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곰둥이입니다. 오늘 멤버 3명과 함께 <laughs> 멤버 3명과 함께 모바일레전드 빠데 빠데.
모바일 레전드 해볼게요.
네, 옆에는?
안녕하세요, 라임다.
여기 옆에는?
깨비.
다시 다시.
깨비.
네, 너.
땡땡.
네, 잘했어.
빨리 게임 시작하세요.
고고찡.
네, 트롤 2명 아니구나.
아, 꼭 이러는 사람 한 명 있어요.
네,
아, 꽁지
아,
님이요?
한 건가요?
꼭 이러는 사람 한 명 있어.
아, 꼭 이러는 곰둥이 하나 있죠.
했는데.
아, 곰둥이.
아, 곰둥이 곰탕 맛있죠?
아, 뭐야, 곰둥이. 나이스.
나는 오늘은 특별한 트롤 짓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야.
뭐가 좋지?
아, 사냥해요.
세이버 해, 할 거면.
해?
응. 나 이거 할까?
오늘
힐러?
특별한
어? 나 뭐 할까? 야, 오랜만에 나 세이버 해볼까?
야, 터치가 잘 안 돼.
예!
야, 너 확인해야지.
아니, 하지만 찍힌다고
어씨, 탱커 없다.
나 뭐 하지?
탱커 해라.
탱커? 너 뭐 했는데?
탱커 해라. 나 조자룡.
What the fuck?
<laughs>
아, 진짜 왜 조자룡이 해? 아, 조자룡 해?
조자룡은 그걸 해봤대.
체험카드, 맞지?
응.
랑님, 저요, 저번에요, 북한대 대한민국 해봤어요.
상대편 뭐가 좀 쉬워 보이는데?
응. 조합이 조금.
아니야. 저거 추하고 디거하고 이수진 좋아. 수고?
아니, 디거 안 좋아.
그래, 안 좋아?
어.
나 저번에 만났는데 핵이었나? 근데 그게? 어?
아니야, 약해. 디거 약해.
아니, 근데 존나 세던데.
레 약해.
진짜 세던데? 짱 세던데?
레 약해. 약해.
몇 킬 했는데?
걔? 20 몇 킬? 걔? 20 몇 킬? 20 몇 킬?
레 약한데 그거 잘 쓰면 고수임.
아.
잘 못 쓰면은 레 약함.
얘가 고숙이 아니길 빌어야지.
응. 고수 아니면 레 약함.
그래.
글로벌 레전드.
얘 랑유튜브 3명 실화인가요?
와, 세이버다.
인정.
와, 세이버다.
아, 밖에 나갔다 왔는데 손이 얼을 것 같다. 아.
와, 세이버다. 어찌라는 거지?
세이버.
세이버다. 세이버 혼자 나댄다.
너 걸로 가.
<laughs> 세이버 혼자 간다.
우리 셋이 가자.
뭐라고요?
세이버 혼자 간다. <laughs>
미아도 혼자 가는데요.
그러니까 가라고.
윤범이.
미아 혼자 간대.
나 혼자.
미아는
여기 셋이다.
글로 갈게.
여기 아무도 없다.
야, 거기 가지 마!
우와, 개쎄. 너 데미지 쌍세다.
아, 가지 말라 했잖아.
Hey bro. Hey come on Jackie.
랑님, 공둥님, 여기
헤이야.
가자, 가자, 가지 마!
아무도 없어요. 랑님, 공둥님, 여기 아무도 없어요.
괜찮아.
네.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여기 다 있는 것 같아. 아마도.
맞아, 거기 다 있는 것 같아. 우리도 저기로 뭉칠까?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계속, 타워 떨어.
밀어, 밀어. 계속 밀어.
아니야.
지금 그러고 있어요.
아니야. 미안합니다.
귀여운 척 하지 마라.
깨비는 이상해요. 헤헤.
저 뭐 하나요, 디거?
에이, 좀 많이 때렸어요.
예, 미니언 왔당.
잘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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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잘했어.
그래.
아, 진짜.
대헷?
아, 진짜 죽었냐?
계속 버린다니까, 나를?
어떻게 죽일 수가 어떻게 죽을 수가 있나?
알루카드 죽었고요?
대헷?
나 지금 손이 얼었어요.
나도 손 얼었어. 야, 뒤에, 뒤에, 뒤에.
어, 알아.
뒤에 두 명.
어, 왔다?
나 가줄게. 어?
어, 상대가 나 못 봤다.
이순신.
나 여기서 혼자서 많이 많이 때리고 있어요. <laughs>
빅토리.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여기 숨어있으면서.
이거 많이 어려운데?
괜찮아요. 하나는 뭔가 깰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지금. 씨발. 좆됐다. 야, 디거 지금 그거다.
아.
잠수?
어.
왜지?
우리 팀?
왜 갑자기 잠수지?
상대팀. 디거 몰라?
아.
아휴.
이 녀석. 나한테 애교래.
에휴.
야, top 민다, 애들이. 주영아, 아.
뒤에 봐.
랑님, 제 쪽 있는 데랑 오면 안 돼요?
뒤에 보라고.
이쪽 있는 데랑?
뒤에 보라고.
예?
알루카드 있잖아. 안 보여? 알루카드.
님들 저 열심히 때리고
이쪽 가봐. 이쪽, 이쪽.
아, 알아.
있어요.
랑유튜브, 나 좀 도와줘.
알았어. 간다. 야, 돌진.
여러분, 저 혼자서 피 저만큼 갔어요. 잘했죠?
잘했어.
혼자 플레이가?
아.
제가 상대편
야, 미아 뭐하냐? 미아 뭐하죠? 미아 뭐하죠?
미아 뭐죠? 미아
아무것도 못하죠?
방어
지금 두 명 있는데 혼자 들어갔죠?
아무것도 못하죠?
못하나요?
아무것도 못하죠?
딜도 조금씩 못 넣나요?
여러분, 지금 턴에 이거 깰까요?
오! 이걸?
어?
듣고
설마?
이걸 깨비가?
있어요. 아, 잡았다.
우와!
깼어요, 여러분.
야, 나 최종스킬
잘했어요.
<laughs> 혼자 플레이, 혼자 플레이.
열렸어. 야, 나 망치 나가신다 열렸어.
나도 최종시켜였습니다.
혼자 플레이.
나는 최종 스킬 좀 전에 열렸는데.
오케이, 나이스. 저는 아까 전에 열렸어요.
망치 나가신다 열렸어.
여기 있는 애들 때려잡느라. <laughs> 다음 것도 때려잡을게요.
잘했어요.
<laughs>
네.
아, 너무 쉽다, 게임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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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밥듀듀.
아, top 같다. 나이스. 이제 곧 5레벨이야. 아, 저 녀석 뭐예요?
여기도 좀 때릴게요.
칼잡이. 저 칼잡이 녀석 누구예요?
알루카드.
아하.
여기 한 명 있다.
저 녀석 내가 잡을 거야, 개새끼야.
Slay the ball.
욕하지 마세요.
아, 예.
맞아요. 욕은 나쁜 거예요.
맞아요.
욕은 착한 거예요.
아주 좋았어. <laughs>
아주 좋소.
아, 뭐냐, 쟤? 트롤 아니야?
아주 으깝소.
뭐라고요?
어, 이거 잠수 아닌가 본데?
뭐 한 거지?
튀어야 되죠?
저글링 돌라나?
저글링이라니, 정글인데.
Jungling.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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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나한테 누가 공격해.
이순신 기술임, 이순신 기술임.
잠깐만, 잠깐만.
형님! Help me, 형님!
잘 있어, 나 귀환.
안 돼! 저 녀석 누구야!
알루카드?
응, 알루카드?
티거. 최대한 깎는다.
나 죽을 것 같아, 여러분.
미아 죽었다.
최대한 깎았어요, 그래도.
셧다운.
소리 키면 안 돼요, 저?
안 돼.
세이버 뭐하죠? 뒤에 탱커 있는데 뭐하죠?
아, 그래서 숨어 있는 건데요?
야, 소리 나면 얘한테 다 들린다고, 방송하는데.
네.
아, 방송을 모르시네, 깨비님이.
윤댕이 뭐하죠?
튀어!
저요, 좀 빠질게요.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간다! 망치 나가신다!
아, 씨, 알루카드 뭐야. 이거 뭐야?
알루카드가.
야, 나 망치 날렸어.
잘했어.
궁 날렸어.
잘했어.
괜찮아.
맞아.
가는 동안에 다시 채워줘. 야, 우리 얘 잡을래?
뒤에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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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얘 뭐야? 얘 뭐야?
그거 함부로 건드리지 마.
몬스터.
함부로 건드리지 마. 걔 살아나.
나?
어?
어?
뭐냐?
여기 있다. 아!
아,
얘 조심해.
캬, 캬.
부서졌냐? 지금 나 혼자 타워 지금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laughs> 나 혼자 이쪽 라인 다 뚫을 각이거든, 지금?
야, 이만 뚫고 있는 줄 아냐?
어.
우리도 하고 있거든, 열심히.
아, 그러네.
야, 근데 여기가 좀 빡셀 뿐이지?
맞아, 여기 사람들 엄청
그러네.
얘 8렙이야.
많아.
야, 미드, 탱커 저기까지 밀었어, 무슨.
오케이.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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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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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디거.
디가 계속 살아나. 뭐야.
아, 쟤. 아, 진짜.
아.
한 대만 더 때렸으면 됐는데.
이제 방어하고 사야지.
망치 나가신다. 또 날렸다.
야, 여기 깼어, 또.
잘했어.
<laughs> 어?
와, 뭐냐?
여기 아무도 안 와.
아, 진짜. 아, 쟤 알루카드인가?
<laughs> 여기 아무도 안 와.
쟤 진짜 피 다 깠는데.
영주?
나 그거 알아? 0K 0데스다.
나 1kill 0death 2도움.
어, 영주.
아니, 이거 자꾸 때려.
나 7렙.
야, 쟤, 조져, 조져, 조져.
<laughs>
조져, 조져.
제가 못 조져요.
디거 조져.
제가 못 조져요.
나는 뭔가 레벨 높은 게 기분이 좋아.
탱커 있다, 여기 탱커 있다.
전사의 기도해.
나는 뭔가 레벨이 높은 게 기분이 기모띠.
기분은, 그래. 기분이 기모찌해.
나 좀 빠질게.
어? 야, 얘들아. 나 여기까지 뚫을 각이거든?
아, 와, 세이버.
세이버 하드 캐리?
윤댕이 혼자 뭐, 어?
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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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나 혼자 게임 다 하죠?
미드랜다. Top 도와줘, top, top.
아니, 왜 갑자기 일로 와.
Top, top. Top, top.
게임? 수고?
여기 밖에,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Top, top.
여기, 여기 밖에.
아니야, top 가라고, top, top.
아, 오케이.
아니, 갑자기 왜 여기로 다 오냐고. 아, 다 와가지고 죽었어.
잘.
Top, top!
가자! 랑유튜브 2 가자!
오케이, 간다.
그래, 기다려. 10초만 기다려.
아, 나랑 같이 가는 건데?
나도 랑유튜브.
Help me!
예.
아, 진짜, top 오라고, 빨리.
아, 뭐 했어?
나 또 날렸어, 망치.
아.
아, top 빨리 오라고, 터진다고, top.
아니, 나 혼자 저쪽 라인 다 뚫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쟤네가 갑자기 미니까 우리가 힘들게 방어를 하고 있잖아.
야, 우리 뒤치다! 우리 뒤치다! 지금! 빨피다! 빨피다! 빨리 조져! 조져! 빨리 조져! 빨피다!
아, 진짜 이 새끼 때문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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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욕하지 맙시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빨리 튀는 애, 튀는 애, 튀는 애.
깜짝아. 튀는 없어. 아, 저기.
뛰고, 뛰고, 뛰고. 저거 아닌데?
안 돼, 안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가까이 가지 마.
지금 널 공격해.
뭐야, 애들 없는데?
다 죽었어.
아, 그래?
야, 디거 곧 살아나니까.
애들아, 근데
살아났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우와, 디거는 저런 능력이 있구나.
나 여기서 힐 좀 하고 올게.
아, 깜짝아. 크나크님. 아, 나 진짜 상대편인 줄 알았어.
여기 숨었다.
깜짝아.
도와주세요!
싫어요.
근데 디거는 어떻게 된 녀석인지 모르겠어.
어딨어, 애들?
나 귀환할게.
What?
아, 세이버, 아, 아, 세이버,
수고? 킬딸 수고? <laughs> 킬딸? 야, 야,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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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미야, 너 거기로 가서 해.
응, 하고 있어.
타워 깨.
지금 깨고 싶은데 상대가 안 오면 좋겠어.
야, 우리 영주.
아, 또 왔어, 누가.
아, 영주도, 영주도. 야, 나 렉 먹었어. 어, 됐다.
고마워. 그냥 걸려서.
세이버 MVP 각인데?
그래? 나 혼자 게임 다 했어?
라젠카 세이버.
여기도 하나 깠어요.
야, top에, 야, top에 두
망친 나가신다!
나이스!
명! 깨비 있는데 두 명.
나이스!
저요? 저 위에 있는데요?
야, 우리 둘이 뭉쳐 다니자. <laughs>
야, 우리 케미가 잘 맞는데? 잠깐, 잠깐, 잠깐. 간다. 돌격. 다시, 헛! 도와줘!
아니, 나 도와주고 싶은데 스킬이. 에이.
님들 타워 여기 깠어요, 또.
잘했어요.
저도 갑니다. 깨비 따라갑니다.
아, 오지 마세요. 저 혼자 있을게요.
야, 우리 여기로 가자. 아니, 잠깐만, 우리 이거 지켜야 되는데.
여기, 잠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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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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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막고 계세요. 제가 여기 부시고 있을게요. 부시고 있을게요.
잠깐만, 나 또 힐 좀 하고 올게.
아, 잠깐만, 미니언들이 못 온다.
망치각, 망치각.
막 망치한 다음에 내가 딱 그냥 그거 해버리면?
어, 뭐야, 누가.
어?
내가 깼다.
와!
내가 깼다.
야, 소리를, 야, 무슨 말이라도 하고 깨지.
<laughs> 내가 깼다.
야, 과연
와.
빅토리!
MVP는?
내가 깼다.
어? 나네?
아, 나 실버네.
어, 아니나?
MVP! 랑유튜브 MVP.
우와, 곰둥이님이 나보다,
오, 내가?
어째서지? 근데?
곰둥이, 아, 곰둥이 나보다 못했어.
아. 내가 도움이
0.7만.
도움 배신데 3이구나.
있고.
아, 곰둥이가 나보다 못했네.
나는 왜 안 나왔지?
좀 생각보다 금방 끝났는데?
나 혼자 타워 3개 깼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곰뚱님과 방송을 찍어봤는데요. 잠깐, 내가.
네가 왜 해? 내가 해야지.
아, 맞다. 진행병 걸렸어.
<laughs> 오늘 이렇게 깨비, 윤댕이, 그리고 랑유튜브와 저랑 함께 모바일 레전드 딱 빠데 한 판 돌렸습니다. 돌려봤습니다.
재밌었네요.
네.
네.
소감 한 번씩 깨비도.
재밌었어요, 너무.
하, 너무 심플하다.
와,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예, 그러면은 다음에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